자, 반갑습니다. 생활 프린팅의 아하 나다라타입니다. 이제 slicing을 해보죠. 먼저 씨엘티 파일 clapper 상단을 불러옵니다. 회전으로 위치를 잡아주죠. 이 모델은 요철 부분만 바닥으로 향하지 않는다면 어떤 방향이든 상관은 없지만 clapper가 서로 맞닿는 부분을 bed로 향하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단순한 모양이라 층 높이는 영 점 이팔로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Layer를 바꿨을 때 변경사항 삭제 또는 유지 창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세팅 값을 변경한 경우 나타납니다. 변경사항 유지는 변경된 값을 다른 quality에서도 유지하는 것이고, 변경사항 삭제는 정해진 기본 옵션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앞의 영상에서 첫 번째 layer 수평 확장을 바꿨으니 이 값을 그대로 가져가기 위해 변경사항 유지를 클릭합니다. 슬라이스를 클릭한 후 미리 보기로 들어갑니다. 한 시간 이 분 정도 걸리네요. 이 시간은 정확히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표기한 시간보다 조금 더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쓰리디 프린팅의 단점 중에 출력물의 quality를 망치는 것이 있죠. 이렇게 표면에 재봉선 같은 표시가 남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seam이라고 하는데 slicing 후 하얀 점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각각의 layer에서 프린팅이 시작되는 지점으로 출력물의 표면에 재봉선 형태로 나타납니다. Retraction 값을 조절해 자국을 조금 덜하게 만들 수는 있으나 이 표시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자국을 특정 위치로 옮기거나 조립 시 보이지 않는 부분으로 옮겨 최대한 보이지 않게 숨길 수는 있습니다. 벽의 환경 설정을 열어 Z seam alignment를 체크해 활성화시켜줍니다. Z 경계 위치는 그냥 넘어가고요. Z 솔기 X와 Z 솔기 Y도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솔기 코너 환경 설정도 활성화시켜줍니다. 처음에는 절대좌표가 다루기 편하기 때문에 상대적 Z 솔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ed의 왼편 모서리에 X, Y, Z 세 개의 축이 있죠. 이곳이 절대좌표의 영 콤마 영입니다. 뭐 좌표가 나온다고 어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잘 모르니까요.
저도 잘 모르니까요.
<laughs> 그냥 여기가 bed 크기의 시작점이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예제로 사용하는 bed 사이즈는 백팔십에 백팔십입니다. 그러니까 영 점 영에서 X축 끝 지점까지가 백팔십 밀리미터, 영 점 영에서 Y축 끝 지점까지가 백팔십 밀리미터라는 거죠. 먼저 최단 경로는 노즐의 이동 경로를 가장 빠른 곳으로 지정해줍니다. 아무래도 최단 경로를 지정하는 것이니만큼 출력 시간이 다른 옵션에 비해 조금 빠릅니다. 랜덤은 slicing을 해보면 시작점이 드문드문 찍히게 됩니다. 이렇게 무작위로 이동 경로를 지정해 seam을 전체 표면에 퍼뜨려 특정 위치에 seam 자국을 모이지 않게 합니다. 물론 목적이나 디자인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원통이나 구형 같은 단일 출력물의 경우 가끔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날카로운 모서리 지정은 seam을 가능한 한 끝이 딱 떨어지는 모서리에 지정해줍니다. 이렇게 단순한 모양은 한쪽으로 몰려 모든 seam이 꺾어지는 모서리 부분에 지정됩니다. 사용자 지정을 하기 전에 솔기 코너 환경 설정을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죠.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옵션들은 잘 사용하지 않고 솔기 숨기기나 스마트 숨김을 주로 사용합니다. 스마트 숨김을 선택하면 seam의 위치가 바뀌죠. 이건 프로그램이 알아서 어느 정도 seam을 숨길 수 있는 위치를 지정해줍니다. 솔기 숨기기도 비슷한 옵션입니다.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지점들은 사용자 입장에서 의외성이 있을 수 있지만 사용자 지정 옵션은 유저가 원하는 어느 정도의 지점에 seam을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라고 표현한 이유는 유저의 생각과 프로그램의 처리 방식이 달라 결과물이 다를 수 있기 때문이지만 충분히 짐작 가능한 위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지정을 선택하면 솔기 엑스와이 옵션이 나타나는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앞에서 절대좌표 영 콤마 영 어쩌고 했었죠. 기본값이 엑스 구십, 와이 백팔십에서 slicing을 해보면 X축으로 구십 밀리미터 위치와 Y축의 백팔십 밀리미터 위치에 seam이 생성됩니다. 위치보다는 방향이라는 표현이 좀 더 쉽겠네요. 보시면 X축의 구십 밀리미터 방향과 Y축의 백팔십 밀리미터 방향에 seam이 위치합니다. X를 영 점 영으로 지정하고 Y를 백팔십으로 지정하면 출력물의 Y쪽 백팔십 방향에 seam 위치가 지정됩니다. 이 한 칸의 크기가 일 센티미터, 즉 십 밀리미터입니다. 정확한 위치를 입력하시려면 이 칸수를 세어 입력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평면형 모델링의 경우 seam의 위치를 중앙으로 지정해도 모서리에 seam이 생성되지만 원통형 모델링의 경우는 원하는 곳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조립을 할 것이니 조인트 부분의 뒤쪽으로 seam 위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X는 영, Y는 백팔십으로 하면 조립되는 뒷부분으로 seam이 위치하겠죠. 조립 후 노출이 되지 않는 부분인데다가 뒤쪽으로 보냈으니 이게 최선이 아닐까 합니다. 사실 값을 일일이 입력한다는 것이 좀 까다로워 보일 수 있지만 한두 번만 해보시면 금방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는 한꺼번에 여러 모델을 출력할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하나씩 출력하는 것을 선호하기도 하고 다음 모델링을 수정하기도 해야 하기 때문에 이것만 G코드로 변환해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형태의 출력물이라 속도 육십에 이동속도 백오십으로 slicing하죠. 저장합니다.
출력합니다. 하단 clapper도 바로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